손쉬운 분리, 손쉬운 교체, 제한 없는 custom. 레이저 하이퍼스피드 무선과 크로마 알지비를 탑재한 무선 hot swap tenkeyless 기계식 키보드로 gaming setup을 한층 더 강화해보세요. 새로운 스위치로 교체하거나 독특한 조명 효과를 설정하는 것까지 원하는 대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레이저 하이퍼스피드 무선 and 블루투스. 초고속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으로 지연 없이 게임을 즐기고 multi device 지원을 통해 호환되는 레이저 마우스를 동일한 dongle에 pairing할 수 있습니다. 편리한 단축키를 사용해 블루투스로 세 개의 기기를 전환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Hot swap 설계. 삼 핀 또는 오 핀 스위치와 호환되는 소켓형 피씨비를 통해 사전 설치된 스위치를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교체하여 원하는 타건감으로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. 최적화된 타건감. 이중사출 에이비에스 keycap. 레이저 삼 세대 오렌지 tactile 기계식 스위치. 다기능 롤러와 세 개의 컨트롤 버튼. Top mount 강철 보강판. 윤활된 stabilizer. 보강판 폼. Hot swap 소켓이 탑재된 tape mod 피씨비. 무보강용 stabilizer를 위한 나사구멍. Daughter board. 하단 케이스 폼. 이 단 각도 조절 스탠드가 탑재된 하단 케이스. 배터리. 모든 타건음 스타일의 스위치 라인업. 레이저 삼 세대 오렌지 tactile 스위치. 레이저 삼 세대 yellow linear 스위치. 레이저 삼 세대 green clicky 스위치. 다기능 롤러와 세 개의 컨트롤 버튼. 다기능 롤러와 오디오, 미디어, 배터리 설정 전용 버튼으로 키보드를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. 각 버튼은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설정이 가능합니다. 레이저 Snap Tap. 선택한 두 개의 키 중 먼저 누른 키에 손을 떼지 않아도 가장 최근에 입력한 키를 우선순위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이 Snap Tap 기능을 통해 방향 전환 시 더욱 빠르고 민첩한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Snap Tap 기능은 기본적으로 비활성화되어 있으며 레이저 Synapse 또는 단축키 에프엔 플러스 왼쪽 Shift를 눌러 활성, 비활성할 수 있습니다. 매우 긴 배터리 타임. 배터리 잔량 표시기 및 절전 모드. 탭. 숫자열의 조명을 통해 키보드의 현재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길게 누르기. 절전 모드가 활성화되어 배터리 수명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레이저 크로마 알지비 지원. 더 밝고 균일한 조명을 비추는 스위치 구조 덕분에 각 키를 천육백팔십만 가지 색상과 다양한 효과로 자유롭게 customizing할 수 있습니다. 수백 개의 크로마 연동 게임에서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동적 조명도 함께 즐겨보세요. 이중사출 에이비에스 keycap, 무보강용 stabilizer 호환, N-key rollover 및 anti-ghosting, two-in-one 스위치 및 keycap puller 포함.